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립선암 치료 비용과 방법, 그리고 기간과 부작용에 대해 핵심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치료 비용입니다. 수술은 특히 로봇 수술이 팔백만 원에서 많게는 천오백만 원 정도 들고 방사선 치료는 총 천만 원 이상이 될 수 있습니다. 호르몬 치료나 약물 치료는 한 달에 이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보험 적용 여부에 따라 실제 부담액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치료 방법입니다. 크게 수술, 방사선 치료, 호르몬 치료, 항암 치료가 있습니다. 수술은 근본적 제거가 목적이고 방사선 치료는 국소암과 통증 완화에 좋습니다. 호르몬 치료는 고령 환자에서 흔히 사용되고 항암제는 진행성 암에서 병행됩니다. 치료 기간은 수술은 약 이, 삼 주, 방사선은 육에서 팔 주, 호르몬 치료는 몇 년 이상 장기적으로 이어집니다. 중요한 원칙은 환자의 나이, 건강 상태, 암의 진행 정도에 맞춰 맞춤 치료를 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부작용을 말씀드리면 수술은 요실금과 발기부전, 방사선은 방광염과 피로, 호르몬 치료는 체중 증가와 골다공증, 항암 치료는 구토와 면역력 저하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전립선암 치료는 비용과 방법이 다양하고 환자 상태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전문 의료진과 상의해서 맞춤형 치료 전략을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참고로 전립선 비대증, 전립선염, 방광염, 관절염 등 각종 염증, 면역력, 모든 암에 좋은 음식, 국내산 백 퍼센트 독성 없는 핵단호전 어린 개똥쑥잎이 필요하신 분은 개똥쑥 전문 옹달샘 농장 직통전화 공일공 구사공이 구구공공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